괜찮아. 이제 다 끝났어. 어차피 그녀는 나를 살려둘 생각이 없었을 거야. 이젠 아무래도 상관없어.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자, 사오리. 응. 도망치자. 같이.
도망치자고?
응. 아즈사가 알려줬어. 그랬구나. 아즈사는 좋은 어른을 만났구나. 아즈사는 자기가 있어야 할 학교를 찾은 것 같네. 그러니까 사오리, 도망치자. 아리우스에게서도, 우리 것이 아닌 증오에게서도. 아즈사, 넌 배우는 걸 멈추지 않겠지. 앞으로도 계속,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. 앞으로도 쭉 배우겠지. 노력하겠지. 넌 강하니까. 모든 것이 헛되더라도, 이 세계가 어둡더라도, 음습한 지하에서도. 그래. 아즈사, 네가 말했던 그 꽃의 이야기, 이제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. 이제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. 그리고 마침내 행복하기를.